우리 에하드 영커플 여러분 안녕하세요. 12월 27일 주일 이른 아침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거는 내일부터 새벽에 특별 새벽기도 특새가 2주 동안 시작됩니다. 우리가 모이지 못하기 때문에 광고를 어떻게 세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영상에 이렇게 담아서 광고를 하려고 합니다. 새해가 이제 곧 시작되는데
송구영신 예배를 포함해서 2주 동안 우리가 새벽 기도를 드릴 때 모두가 마음을 다해서.
준비된 마음으로 집에서 영상으로 새벽 예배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2주 동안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 2021년 한 해를 설계해 나가고 말씀으로 시작하고 결단으로 시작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는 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서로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꼭 영상 안에서 또 말씀 가운데 서로 만나는 에하드 영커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부터 시작하는 새벽 기도 꼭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새벽 5시 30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